페이지 사십칠 페이지 이백십육 번부터 이백삼십일 번까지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백십육 번은 평행사변형의 의미인데요. 평행사변형의 의미는요, 어, 평행사변형은 평행입니다. 그쵸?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한 것을 우리는 평행사변형이라고 합니다. 에이비의 대변은 바로 에이비니까 순서대로 써주시면 됩니다. 디씨. 에이디와 평행하다. 그 평행한 면을 대변이라고 합니다. 비씨 이렇게 되겠죠. 씨디의 길이는 마주보는 길이와 이렇게 평행한 대변의 길이와 같습니다. 평행사변형은요. 이 평행사변형이 나왔죠. 비씨의 길이도 마주보는 길이와 같다. 이렇게 되겠죠. 엑스, 와이 값 구하라고 그랬는데요. 대변의 길이와 같다. 육이 될 것이고요. 와이는 오 센티미터 단위가 있었다는 거, 센티미터 한 번 더 쓰시면 안 됩니다. 어, X는 마주보기 때문에 같습니다. 이 두 개는 같고요. 얘 둘이는 어떻게 한다고요? 둘이 더해서는 백팔십 도가 나온다는 거. 그쵸? 혹은 이렇게 더해도 뭐가 백팔십 도가 나온다는 거. 그래서 이렇게 나오겠죠. 그 다음에 뭐 한다 그랬죠? 평행사변형은 이렇게 이 등분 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y는 칠, x는 이 등분이니까 이렇게 같겠죠. 육 이렇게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이백이십오 번입니다. 보겠습니다. 이거는 평행과 관련된 거죠. 얘와 얘가 평행이기 때문에 이 직선으로 보면은 얘와 얘가 뭐다? 억각. y는 사십오 도. 억각. 그죠? 예, 억각입니다. 억각. 얘 억각. 그 다음에 얘는 얘 억각이죠. 그래서 뭐한다? x는 팔십오 도. 그 다음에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어요. 어떻게 나타낼 수 있냐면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뭐다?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C A, C D 얘가 뭐다? 합동이다. 그쵸? 그러면 각 여기서 A하고는 뭐랑 같다? 여기에서는 C랑 같다. 그래서 어, 얘랑 얘랑 같다는 거. 됐습니까? 자, 아니 얘랑 얘랑 같군요. 각 A, 각 C 이렇게 봤으니까. 그쵸? 됐습니까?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그래서 합동으로 따져도 된다는 거. 그래서 선생님 여기서는 엇각으로 봤는데요. 그래서 합동으로 따져도 됩니다. 됐습니까? 여기서 보겠습니다. 여기서 똑같습니다. 얘랑 얘랑 엇각이고요.
그 다음에 얘랑 얘랑 엇각입니다. 그쵸? 그 다음에 이렇게 봐도 됩니다. 음, 지금 어 그쵸? 음, 엇각, 엇각으로 보는 게 낫겠습니다. 이게 삼각형 두 개를 만들 수가 없으니까. 이백육십 번 보겠습니다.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래요. 평행사변형 찾으셔야 되고요. 대각선의 교점이래요. 교점이면 이 길이 이 길이 같고 이 길이 이 길이 같다. 됐습니까? 오에이, 오씨 맞습니다. 각 오에이디, 오에이디 여기입니다. 그 다음에 오씨비, 오씨비 그쵸? 무슨 관계? 엇각 맞습니다. 에이비하고 오비, 에이비하고 오비는 틀리죠. 그쵸? 에이비하고 오비가 아니라 뭐라고요? 디씨가 같죠. 그쵸? 각 비에이디, 비에이디 이 각이랑요, 각 비씨디, 비씨디 그쵸? 서로 마주본 대각의 길이는 같다. 평행사변형이 있대요. 그 다음에 삼각형 오에이비, 오에이비 체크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오씨, 오에이비, 오씨디 그쵸? 이렇게 마주보고 있으니까 어떻다? 변길이 같고요. 그 다음에 막꼭지각해서 에스에이에스 합동이 되겠네요. 맞고요. 오에이비, 오에이비하고요. 오에이디, 오에이디. 이거 봐도 모양이 다르죠, 얘들은. 얘랑 얘는 봐도 모양이 다르다. 그쵸? 얘만 공유하기 때문에 뭐 갖는 게 없네요. 그리고 여기 각도 다르고요. 그쵸? 그래서 얘는 틀렸다. 됐습니까? 평행사변형이 되는 조건입니다. 이렇게 조건이 나왔는데요. 두 가지. 첫 번째는 뭐죠? 의미에 따라서 에이비하고 디씨, 에이디하고 비씨가 보다 평행이다. 그래서 어, 두 쌍의 변이 평행. 이거는 평행사변형이었어요. 그죠? 얘가 평행사변형이었잖아요. 그죠? 평행사변형의 정의에서 나온 거고요. 에이비하고 디씨, 에이디하고 비씨. 그래서 마주보는 변, 이걸 뭐라 부르죠? 대변의 길이가 같다. 각각 같습니다. 그쵸? 각각 써줄게요. 그 다음에 비에이디하고 비씨디, 에이비씨하고 에이디씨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쵸? 그래서 뭐죠? 대각이 뭐다? 서로 같다. 각각 서로 같다. 이렇게 할게요. 각각 서로 같다. 됐습니까?
혹은 얘랑 똑같은 게 뭐예요? 이웃하는 각의 합이 얼마다? 백팔십 도이다. 얘 똑같은 말입니다. 왜냐하면 어, 여기가 백팔십 도입니다. 그럼 이게 공통이니까 여기도 백팔십 도다. 합이 같은데 얘가 공통이다. 따라서 뭐다? 얘 둘이가 같다는 결론. 이해되십니까? 여기 백팔십 도고 여기가 백팔십 도면 얘가 공통이기 때문에 얘들은 당연히 같습니다. 여기가 칠십이면 백십, 백십 이렇게 되는 것처럼 육십이면 백이십, 백이십처럼 이해되죠? 그래서 어떤 걸 둘이 더했는데 하나가 공통이다. 그럼 나머지 두 개는 같다. 이렇게 다, 다가가시면 되고요. 어, 다 정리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이백삼십 번 나중에 하고요. 오에이 하고요. 오씨가 되겠죠. 그 다음에 오비하고 오디가 됩니다. 는 어, 대각선의 교점은 어, 두 대각선의 교점은 두 대각선, 대각선의 중점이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 중점이기 때문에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 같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그렇죠? 혹은 어, 대각선의 교점은 두 대각선을 이등분한다. 음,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이등분한답니다. 이등분한다. 이거 수직 이등분 아니에요. 평행사변형은 수직 이등분 아닙니다. 수직 이등분은 말만 가능해요. 그렇죠? 어, 말은 뭐. 그래서 모든 평행사변형은 수직 이등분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등분은 합니다. 그래서 이등분한다. 수직 이등분 아닙니다. 됐습니까? 교, 어, 중점이다. 음, 중점. 그래서 이게 중점이란 말이 이등분 한다는 말하고 똑같은 말입니다. 고급스러운 표현 안 하면 되고요. 이백삼십 번 조건은요. A, B하고 하면 D, C 마주보는 거고요. 또 같은 각이 같아야 돼요. A, B, 그 다음에 D, C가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선생님이 중요하다고 체크해 놔랬죠. 어떻게 표현하냐면요. 어, 한 쌍의 변이 평행하고요. 그 변의 길이가 어떻게 된다? 음, 길이가 서로 같다. 이해되셨습니까? 어. 선생님이 주의해야 될 게 A, B, D, C, 그 다음에 A, D, B, C. 얘는 된다, 안 된다? 얘는 안 됩니다. 얘는 안 된다 그랬어요. 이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같아야 돼요. 안 같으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 기억나시죠? 이렇게 이등변 사다리꼴이 와도 이등변 사다리꼴이 와도 A, B, 그 다음에 A, C, D 있죠? 그쵸? A, B, D, C 평행하고 B, C, A, D 같습니다. 하지만 N은 평행사변형이 아니에요. 사다리꼴입니다. 그렇죠? 설명했죠? 기억하시고요. 그래서 평행할 때, 한 쌍이 평행할 때 뭔다? 그 변의, 이 변의 길이가 어떻게 돼? 같아야 돼요. 이 두 개가 일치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죠?